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칠일팔 카이맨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이천십팔 년식으로 만 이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이며 현금 차량입니다. 이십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실내입니다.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, cruise control과 주행 모드 변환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만 이천팔백팔십육 킬로미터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뒤 트렁크입니다. 전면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